유럽에 갔을 때 돈을 도둑 맞은 거죠. 제가 정말 바보같이 정말 바보였던 게, 저는 사실 유럽 가서 빵하고 물만 먹었어요. 제가 어떤 인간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나를 가장 잘 안다 라고 하는 건 어떤 여행의 목적이라는 게. 아우, 더워. 안녕하세요. 생각을 담다의 김기용입니다. 꽃이 핀다고 했던 게 진짜 엊그제 같은데 벌써 다 져가지고 이제는 초여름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요즘입니다. 요즘 같은 때 활동하기 굉장히 적합한 날씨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떠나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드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오늘은 좀 여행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라고 합니다. 작년 대한민국 통계청에서 발표한 게 작년 2018년 한 해 동안 해외 여행객 숫자가 2,600만 명이라고 해요. 엄청난 숫자죠. 거기에 국내 여행객 수를 좀 더 합하면 아마 3천만은 그냥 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 인구가 6천만이라고 했을 때 3천만 명이 여행을 떠난다는 거는 대한민국 인구의 절반인 거잖아요. 2명 중 1명이 여행을 가는 시대. 네, 그렇게 생각해보면 얼마나 지금 우리 삶의 여행이라는 게 가깝게 다가와 있는지를 체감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행이 뭘까라는 것과 여행의 어떤 목적이랄까요? 뭐를 위해서 우린 여행을 갈까에 대한 그런 생각을 좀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사실 굉장히 많은 곳을 돌아다녀 보진 못했어요. 뭐 국내 여행이라고 하면 뭐 학창 시절에 갔던 수련회 뭐 그 정도? 해외 여행이라고 하면은 뭐 동남아의 라오스, 일본, 오키나와랑 뭐 도쿄 정도? 그리고 필리핀, 유럽의 한 5개국, 6개국 정도인 것 같아요. 라오스는 해외 봉사를 통해서 다녀왔고 나머지는 이제 관광을 목적으로 다녀왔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행의 목적, 여행을 가면 이래, 여행을 가면 저래 라고 얘기하는 걸 들어보면 대부분 어떤 견문을 넓힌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저도 사실 유럽 여행에 대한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지인분께서 유럽은 반드시 가야 된다, 유럽을 다녀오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정도면 유럽을 진짜 가야겠구나 라고 해서 큰 마음을 먹고 유럽을 이제 가게 된 거거든요. 저의 개인적인 여행의 경험이 어찌 되었건 견문을 넓힌다고 하는 것에는 굉장히 저도 크게 동감을 해요. 왜냐하면 내가 살던 터전을 완벽하게 벗어나서 다른 터전, 다른 장소에 가서 보고 듣고 느끼는 것이 수없이 많을 테니까요. 근데 제가 아주 개인적으로 느꼈던 여행은 사실 외부적인 것들을 보면서 배우고 보고 들은 것보다 저의 내면적인 상황에 좀 더 많이 집중을 하게 된 경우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행의 과정 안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내가 직면을 할 때 내가 어떤 식으로 그 상황을 대처하고 혹은 돌파해 나가고 그 상황을 또 받아들이고 하는 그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제 내면을 돌아보는 계기였던 거죠. 저도 이제 유럽에 갔을 때 돈을 도둑 맞은 거죠. 네. 뭐 아는 사람은 <laughs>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르지만 제가 정말 바보같이 정말 바보였던 게 캐리어에는 돈을 넣지 말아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캐리어 안에 옷 사이에 엄청나게 많은 돈, 한 200유로 가까이 되는 돈, 200유로 정도를 옷 사이에 겹겹이 넣어서 캐리어에 담아가지고 이제 이탈리아에서 스페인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스페인 숙소에 와서 열었는데 정말 200유로만 싹 빼간 거예요. 네. 수화물이 털린 경우죠. 근데 이제 그때 저는 제가 어떤 인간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뭐 항공사에 컴플레인을 뭐 넣으면 넣을 수도 있는 거고 한데 저는 그것보다 내 실수임을 먼저 깨달으려고 노력을 하고 되게 값진 경험을 했다는 식으로 정신승리 비슷하게, 아, 내가 굉장히 이런 유형의 인간이구나라는 것도 느꼈고, 뭐 여행에 가서도 저는 사실 먹는 거에는 그렇게 큰 관심이 없다는 것을 여행 가서 알았습니다. 네. 먹는 걸 좋아하지만 뭐 예산은 한정돼 있는 거니까 어디에 돈을 더 많이 쓸 거냐라고 하면 저는 숙소에다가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침대가 있어야 되고 내 세면 공간이 있어야 되고 어떤 내가 쉴 수 있는 공간은 완벽하게 편안한 공간을 보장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식비로 지출한 것보다 숙소비로 지출한 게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유럽 가서 빵하고 물만 먹었어요. 그런 걸 보면 제가 저를 봐도 제가 간파가 되는 거죠. 어떤 여행의 목적이라는 게 개인의 내면에 대한 탐구와 관찰이 아닐런지 아주 감히 조심스레 생각을 해봅니다. 개인적인 얘기를 좀 더 털어놓자면 저는 굉장히 외부적인 것을 보면서 배우고 보고 듣고 느낀 것이 굉장히 임팩트가 엄청 컸다는 아니었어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내면적인 부분에서의 어떤 그런 배움이 더 많았었고, 외부적인 요소들에 왜 내가 강한 임팩트를 갖지 못했나라고 좀 생각을 해보면 겉으로 드러나는 양식과 내용의 컨텐츠는 다를지 몰라도 그 문명이 지향하고자 하는 그 지점은 이 전 세계의 모든 문명이 또 같지 않을까. 또 한편으로 보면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 해외 나가면 여러 사람들 보는데 물론 문화권이 다르기 때문에 사고하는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이상하게 사람 사는 데가 역시 다 똑같구나라는 생각이 계속해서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대륙의 사람들도 다른 문화권에서 자랐고 다른 환경에서 자랐고 모두가 다 다르게 자랐는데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에 같은 욕구를 지향하는 거죠. 뭐 아주 단순한 뭐 식욕이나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욕구들도 물론 그렇지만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추구하는 것이 역시나 똑같구나. 저들이라고 뭐 아무리 유럽 사람들이라고 엄청나게 선진 문화를 받아들여서 굉장히 발전된 나라에 살면서 막 엄청 되게 발전적인 사고를 가지고 늘 매너가 좋고 하는 것도 아니고 천태만상은 다 같고 비슷한 유형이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제 스스로 느끼다 보니까 아, 뭔가 뭐 특별할 것이 없구나. 좀 더 강하게 표현하자면. 다만 보고 황홀경을 느끼는 건 분명 있죠. 문화재도 그렇고 건축 양식도 다르고 그런 것에 있어서 느끼는 것은 물론 있지만 그것이 내면적인 학습보다 더 강한 임팩트를 가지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여행은 자기 자신을 1인칭 시점에서 벗어나서 3인칭으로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여행을 간다는 건 일상에서 벗어난다는 거잖아요. 근데 일상이라고 하는 데서는 오히려 나를 찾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내가 나로 있는 와중에 이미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진술하고 서술하는 나를 받아들이기 더 바쁘거든요. 나를 3인칭으로 본다는 건 사실 우리 일상에서 굉장히 쉽게 <laughs> 가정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닐 뿐더러, 근데 여행을 가면 여유가 또 생기기도 하는 거죠. 시간적인 여유도 그렇고 내면적인 심리적 여유도 그런 거고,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통해서 1인칭으로 봤던 나를 3인칭으로 좀 더 멀리 떨어져서 나를 관찰하고 탐구하게 되는 거. 결국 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여유로운 순간에 가장 자유로운 방식으로 제한 없이 나를 볼 수 있는 기회다 라는 겁니다. 이런 식의 여행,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자기 내면에 대한 관찰과 탐구가 있으면 그게 우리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가, 어떤 기능을 하는가라는 생각을 좀 더 확장시켜서 해보면, 나라고 하는 사람이 나를 가장 잘 안다 라고 하는 건 내 삶을 아주 주체적이면서도 주도적이고 좀 더 자유롭고 건강한 방식으로 나답게 설계해 나갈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나를 제일 잘 알기 때문에 나를 위한 설계를 내가 할 수 있는 거죠. 또한 자신에 대한 이해를 깊게 하고 있는 사람들은 타인에 대한 공감이나 이해도 굉장히 능숙하게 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뭐 여행이라고 하는 거는 여행을 떠나는 사람의 수만큼의 의미와 목적이 있겠죠, 당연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이 진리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 없겠습니다. 인간이 사는 곳에서 인간이 사는 곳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이 인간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이해, 그 출발점이 나고 그것의 탐구로부터 출발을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어디까지나 저의 생각이기 때문에 어떤 저의 이런 여행에 대한 시각 혹은 견해가 여행을 앞두고 있는 분들이라던가 여행을 고민하시는 분들 혹은 뭐 여행의 의미나 목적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증이나 여러 의문들이 드시는 분들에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예. 오늘 생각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생각을 담다의 김경유였습니다.